안녕하세요. 초록뜰건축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저희 초록뜰건축디자인의 농막 전시장이 위치한 경기도 이천에 농막을 배송해드렸는데요. 출고된 초록뜰건축디자인의 가성비 모델 삼 번 농막 함께 보실까요? 삼 번 농막은 저희가 제작하는 농막 중에 가장 기본이 되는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요즘은 칠 번 농막처럼 주택형 농막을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지만, 농막을 가끔만 사용하시거나 날씨가 좋은 봄, 가을에 중점적으로 사용하셔서 바닥 보강까지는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비교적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은 삼 번 모델을 많이 찾으십니다. 부가세를 포함하여 이천만 원 초반대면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라면 좋은 퀄리티를 기대할 수 없는 건 아닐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초록뜰건축디자인 모든 농막을 고급 자재로 정성 들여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 퀄리티의 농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삼 번 모델을 자세히 둘러보시겠습니다. 여름이라 그런지 이렇게 싱그러운 색상의 어닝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외부 마감재와 어닝, 현관문의 방향, 창호의 방향까지도 설치하시는 현장에 맞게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취향이 반영된 농막이라면 더욱 애정이 느껴지시겠죠? 내부를 보시면 삼 번 농막이 실용성이 있으면서도 가성비가 좋다는 점이 느껴지실 텐데요. 농막 일 층에는 화장실과 주방이 각각 반대편에 위치해 동선의 불편함이 없이 제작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분리하게 되면 자재도 더 많이 들어가고 제작도 까다로워지기 때문에 화장실과 주방을 바로 옆에 협소하게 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초록뜰건축디자인은 주택처럼 편안한 동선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화장실과 주방을 반대편에 배치했습니다. 이런 구조가 추가 비용 없이 가능하다는 점에 많은 분들이 놀라시더라고요. 저희 농막은 외형도 박스형에 가까운데요. 한동안 박스형 대신 기역자 모양의 농막이 많이 제작될 때에도 저희는 계속해서 박스형 농막으로 제작해오고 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박스형으로 제작할 경우에 내부 공간을 더욱 넓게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박스형으로 제작되기에 삼 번 농막의 시그니처 보너스 다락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농막에서 다락은 공간 활용을 위해 빠질 수 없는 공간이지만 농막에서 지내시면서 짐이 하나둘 늘게 되면 결국 다락이 창고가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다락 반대편에 오직 수납을 위한 보너스 다락을 설계하였습니다. 이 공간에 자주 사용하지 않으시는 물건이나 농막에 보관해야 하는 물건을 올려두시면 돼요. 보너스 다락에 둔 짐들은 이렇게 가림막으로 닫아두게 되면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기본 다락도 일반적인 다락보다 넓은 세 평 다락인데 이렇게 반대편에 보너스 다락까지 있으니 이보다 더 가성비가 좋을 수는 없겠죠.
사용자의 마음에 꼭 맞는 농막을 제작하기 위해서 꼼꼼하게 또 정직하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농막 구매를 원하신다면 꼭 초록뜰건축디자인 농막 전시장을 들려 직접 확인하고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